오 년 후 팔란티어는 어디에 있을까? 팔란티어의 주식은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 더 많은 성장이 예상된다. 키선 드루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오전 일곱 시 십오 분. 장기 투자자로서 우리는 단기 트렌드에 주목하기보다는 그 이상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같은 관심의 물결에 휩쓸리는 몇몇 회사들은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주식이 과도하게 비싸서 좋은 수익을 내기 어려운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가 최신의 유행 주제로 등장하며 팔란티어도 그 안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약 팔십 퍼센트 상승한 팔란티어의 주식은 에이아이 투자자들에게 빠르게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놀라운 단기 상승은 장기 투자자들에게 주식이 너무 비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가 오 년 후 어디에 있을지 살펴보고 주식이 아직 구매할 가치가 있는지를 판단해봅시다. 팔란티어의 성장 전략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팔란티어의 상승 원인 중 하나는 그들이 회사를 창립한 이래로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팔란티어의 데이터 처리 제품은 사용자가 대량의 데이터를 시스템에 입력할 수 있게 하고 맞춤형 에이아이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파악합니다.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는 사용자에게 이해하기 쉬운 대시보드를 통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하지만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에는 가격이 비싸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들의 주력 제품인 팔란티어 파운드리의 한 달 구독료는 아마존 웹서비스 마켓플레이스에서 십만 달러이고 추가 사용자당 오만 달러가 더 듭니다. 이런 비용은 많은 기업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고 팔란티어의 제품을 큰 고객들만 사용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이 요인은 팔란티어의 도달 범위를 제한하게 될 것이고 이는 오 년 프로젝션을 평가할 때 염두에 둘 주제입니다. 그러나 팔란티어를 이용하는 고객이 총 이백팔십 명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들은 아직도 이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는 자금력을 가진 고객을 확보하는 데에 있어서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미래는 정부 계약의 유지 및 확장과 더 많은 민간 고객의 확보에 달려 있습니다. 정부 수입이 전체 수입 성장률보다 더 빨리 성장하고 있고 상업적 고객 수도 큐 일에 사십일 퍼센트 상승했으므로 팔란티어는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을 정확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식이 너무 비싸진 것은 아닌가요? 주식은 과대평가되지 않았습니다. 최근의 급등으로 인해 팔란티어의 주식 평가는 거의 두 달 동안 공정한 가치에서 고가로 전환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이 실제로 관심 있는 것은 판매가 아니라 이익입니다. 팔란티어는 아직 전체적으로 이익을 내지 못했지만 지난 두 분기 동안 주당 영 점 영일 달러의 이익을 거뒀습니다. 또한 경영진은 팔란티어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분기 이익을 내게 될 것이라는 예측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좋은 추세이며 팔란티어가 오 년 후에 이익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한 추측을 줄여주는 도구입니다. 팔란티어는 젊고 성장하는 소프트웨어 회사이므로 다음 오 년 동안의 매출 성장률이 십오 퍼센트인 것은 상상이 어렵지 않습니다. 이 비율이 유지된다면 팔란티어의 매출은 이천이십팔 년에 사십억 달러를 넘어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팔란티어의 주식이 아직도 투자 가치가 있는 이유입니다. 결론적으로 팔란티어의 주식은 그들의 혁신적인 에이아이 솔루션과 지속적인 고객 확보 전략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주가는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팔란티어는 아직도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란티어의 주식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아직도 매력적인 투자 대상입니다. 더 모틀리 풀.